극대수심대임에도 불구하고 해가 지금 완전히 떠올랐는데 아직까지 잔씨알이 계속 붙고 있습니다. 시청자 질문에 답을 드리는 순서입니다. 대물찌로 어떤 것이 적합한가 하는 질문. 뭐 낚시인이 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궁금해하는 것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대물찌로 적합한 몇 가지 요인, 몇 가지 요소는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대물낚시에 깊이 빠져 지내면서 이런 형태의 고부력찌를 만들기 위해서 찌 만들기를 저는 시작을 했습니다. 세상에 이런 찌가 없었으니까요. 이 대물낚시용 찌, 떡밥찌와는 다르죠. 대물낚시용 찌는 반응이 빨라서 좋은 게 아닙니다. 대물용 미끼라는 것이 크고 딱딱하기 때문에 붕어가 완전하게 흡입을 한 후에 챔질이 이루어지는 그런 낚시입니다. 떡밥처럼 훅 하고 흡입하는 순간 바로 챔질이 들어가는 낚시가 아니고요. 대물낚시는 이 대물붕어가 크고 딱딱한 미끼를 흡입 후에 꾸역꾸역 삼키는 과정에서 챔질이 들어가는 그런 낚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칫 너무 빨리 챔질을 해버리면은 크고 딱딱한 미끼가 으스러지면서 바늘이 빠져나와 버리는 헛챔질이 되는 그런 예가 굉장히 많은데요. 몸통이 이렇게 동그랗게 몰려 있으면요, 몸통 길이가 짧고 동그랗게 부력이 한 곳에 몰려 있으면은 결국은 뭐겠습니까? 이 부력의 중심이 깨지면은, 부력의 중심이 깨어지면은 찌는 올라오게 되는데요. 그 부력의 중심이 한 곳에 몰려 있으면은 잘 깨지겠죠. 잘 깨지고 또 위태로운 형태를 하게 됩니다. 작은 공격에도 찌가 일일이 끔뻑끔뻑 번쩍번쩍 케미가 번쩍번쩍 하게 되겠죠. 근데 지금 이 찌처럼 이렇게 몸통이 길게 분산이 되어 있으면요, 부력점이 골고루 분산되어 있다. 또 이 몸통이 길다는 것, 자, 여기가 수면이 되겠습니다. 수면에 이렇게 찌가 수평을 이루고 있다면요, 찌가 솟음을 시작하면은 몸통이 물 속에 있을 때, 수면 아래에 있을 때는 이 부력을 갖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 올리겠죠. 근데 수면 가까이 올라오면은 이제는 이 부력은 약해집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찌톱의 침력, 찌톱이 무게로 작용하겠죠. 찌톱이 이 부력을 눌러버립니다. 물 깊은 곳에 있을 때는 이 부력재가 솟아오르는 힘이 강한데, 수면 가까이 올랐을 때는, 수면 가까이 도착을 했을 때는 떠오르고자 하는 힘, 이 부력이 약해집니다. 거기다가 수면 밖으로 드러난 이 케미와 찌톱이 부력을 눌러버리죠. 그러니까 솟음이 둔해집니다. 몸통이 동그란 형태의 찌라면은 어느 정도 올라와 버리면 더 이상 솟기가 어렵습니다. 이미 이 부력의 힘은 잃어버리고 위에 솟아있는 이 찌톱이 누르는 힘은 점점 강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높이 솟기가 어렵죠. 근데 몸통이 길다면 어떻겠습니까? 아직까지 물 저 깊은 곳에 이 부력이 남아 있습니다. 부력재가요. 이 부력재가 여기에 몰려 있다면 이미 솟음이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보다 더 깊은 곳, 저 밑에 부력재가 있기 때문에 꾸역꾸역 더 밀어 올리게 되겠죠. 솟음이 길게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케미가 허공에 머무는 시간이 길다는 뜻이죠. 챔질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준다는 뜻입니다. 부력이 한 곳에 몰려 있으면 빠르게 어느 정도 속도는 멈춰버립니다. 끝입니다. 그때는. 그 뒤에 챔질하기에 늦어버렸죠. 집중력이 떨어져서 반응이 빠르지 않았음에도 충분히 챔질 타이밍을 잡아낼 수 있는 시간을 준다. 남은 영 점 몇 초라는 게 굉장히 긴 시간이죠. 성공과 실패를 가름하는 그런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 대물 낚시용 찌는 전체적으로 어, 찌 전체 길이에서 어, 몸통이 차지하는 비중이 긴 것, 거기다가 부력을 가급적이면 한 곳으로 몰리지 않고 이렇게 골고루 분산시켜 놓은 것, 이것이 바로, 어, 이 꾸역꾸역 끝까지 밀어 올리는 성질을 가지고, 그 다음에 또 채공 시간이 긴 특징을 가져가는 그런 찌가 되겠다. 그래서 대물용 찌로서 이런 형태의 찌가, 어, 상당히 어떤 이 장점이 있다. 그 점을 안내를 드리겠습니다.